야, 이 새끼야. 뭐 하는 거야, 임마, 승기야. 어? 뭐 하는 거야? 늘려한테 입질을 해. 짱구야, 일로 와봐. 짱구야. 에이, 가만히 있어! 에이씨! 에이씨! 가만히 있어! 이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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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이게 어디서 혼나려고, 이게! 승질 부려! 일로와! 앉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게 어디서 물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게 어디서 물어, 이거? 이 주인공 물면 돼, 안 돼? 짱구, 돼, 안 돼? 여기 있잖아. 하얀 게. 개 물어갖고. 별의별 개가 다 있단 말이지, 우리 집에. 내가 다 겪었잖아, 사 년 동안.
개만 보면 물어뜯는 게 금자, 생자 있고, 저 있잖아, 또 파양된 거 뒤에 앉, 앉아있잖아. 제리. 먹을 것만 보면 개 물어뜯는 게 다 겪었단 말이지.
이 화이트 테리어 견종 네이버 검색하시면 견종 소개란에 독립심이 강해서 주인한테 의지하는 성격이 아니고 주인이 외출하고 자리를 비워도 이 독립심이 강해서 혼자 잘 논다. 어렸을 때 복종훈련을 시키지 않으면 성견이 됐을 때 힘들다. 그렇더라고요. 그 말이 딱 맞아요. 제가 길러보니까 오늘이 얘 온지 거의 일주일 다 됐는데 얼굴 만지는 거 싫어해요. 그러니까 눈곱이 이렇게 붙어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그 눈곱을 떼어주려고 이렇게 눈주위나 얼굴을 만지면 주인의 손가락을 물고 승질을 냅니다. 야 이러면서. 그 아침에 제가 강제로 제가 좀 훈육을 했는데, 또 강아지를 배를 보이게 이렇게 복종, 복종시키려고 배를 하늘로 가게 이렇게 뒤집으면 가만히 있지 않아요. 진돗개들 다 가만히 있었거든, 강아지 때. 그 엄청나게 막 손가락을 물어 뜯습니다. 그 아침에 손가락을 물어 뜯어갖고 제가 그런 건데, 한번 우리 집에 와서 내가 그렇게 한 겁니다, 지금. 지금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성질 대단합니다. 거기 소개란에 이렇게 돼 있더라고. 이 몸을 이렇게 터치하는 것도 싫어한대요. 봐보세요. 이 주둥이를 이렇게 잡는 것도 싫어해요. 막 무, 무, 물어요. 아침에 제가 훈육을 한번 했는데 그 약발에 있는지 눈곱을 떼어준다. 이렇게 가만히 있습니다. 지금 봐보세요. 원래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입을 벌리고 손가락을 물어 뜯어야 되고 앙 이렇게 고함을 질렀거든요. 올 때부터 그랬습니다. 가만히 있죠. 봐보세요. 주둥이 지금 발로 약간 뿌리치는 건 있는데 승질은 좀 안 부리죠. 이거 봐보세요. 좀 몸부리침이죠. 이거 봐보세요. 이거 엄청나게 싫어해요, 걔가. 그러니까 몸을 이렇게 잡고 가만히 있게 하는 것도 싫어합니다. 저를 지금 쳐, 쳐다보는데 지금 많이 좋아진 거예요. 그렇죠? 눈을 이렇게 만지는데도 가만히 있잖아요. 일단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는 것도 싫어해요, 걔가. 근데 지금 조금 이제 많이 좋아졌고, 일단 물지는 않잖아, 사람을. 발버둥 치죠. 한번 뒤집어 볼게요. 얘가 싫어하는 행동.
가만히 있어. 그렇지. 그렇지. 지금 벌써 이렇게 했으면 주인 손가락을 물었어야 되는데 가만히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발버둥은 치는데 물진 않아요. 이거 봐보세요. 엄청나게 싫어한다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물지 않습니다. 봐보세요. 발버둥은 쳤지만 물, 물지 않았어. 그렇지. 어우, 잘했어. 어우, 잘했어. 이렇게 해서 복종훈련을 강아지 때부터 시켜야지, 이거를 막 주인 손가락을 문다고 물리기 싫어갖고 이 복종훈련을 강아지 때 안 시키잖아요. 그 성견 되면 통제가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빨은 유치, 유치. 근데 이제 성견 되면 영구치로 바뀌고 이 사냥개잖아요. 무는 악력이 좀 있을 거라고. 아마 소형견이지만. 그럼 통제가 안, 안 된다고. 지금 이, 이 봐보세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우, 잘했어. 어우, 잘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이 봐보세요. 지금 승, 승질 부렸죠? 이제 승질이 싹 나오죠? 심장을 딱 지금 거머쥐었는데 심장이 엄청나게 빨리 뜁니다. 지도 스트레스 받지만 이걸 그렇다고 가만 내비두면 안 돼요. 승질 딱 나오죠? 초반에 좀 좋다가 시간이 좀 오래 지속되니까 승, 승질이 좀 나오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좀 달래주고 배 좀 앉아주면서. 가만히 있어, 짱구. 그렇지. 어우, 착하다. 이 뒤집히는 거 엄청나게 싫어하거든. 그렇지. 어, 잘했어. 이 얼굴 쪽에 손가락 엄청나게 싫어하는데 지금 이놈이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렇지. 성질 대단해요. 아! 할 때 거지. 좋았어. 그렇지. 아, 많이 좋아졌어요. 어우, 좋아요. 그렇지. 어, 잘했어. 어, 잘했어. 그렇지. 승질은 부렸지만 물지는 않, 않았습니다. 봐보세요. 물지 않아요. 좋았어. 어, 잘했어.
이 배를 보인다는 거는 이 동물 개의 입장에서 여기가 제일 연약한 부위거든요. 다른 데는 물려도 죽지 않는데 이 배를 물리면 죽어요. 이 장기가 들어있잖아요. 그 이 배를 상대방한테 보여주면 복종의 의미이기 때문에 이 배를 안 보여주려고 그런다고. 이 강아지도 봐보세요. 지금 많이 좋아진 겁니다. 어, 잘했어. 그렇지. 이게 복종이에요. 길을 꺾어놔야 되는 거지. 길을. 가만히 있어. 그렇지. 어, 잘했어. 짱구. 어, 그렇지. 내가 힘을 써도 주인한테는 소용이 없다. 이거를 각인시켜줘야 돼야 돼요. 강아지 때부터. 힘으로 좀 제압하더라도 무조건 해야 돼요, 이거. 딱 잘라 그럽니다. 그렇지. 이렇게 앞발 만지는 것도 못했었어요, 지금까지. 봐보세요. 아우, 좋아요. 엄청나게 고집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됐어. 가봐 이제. 어. 이런 걸 안 해주면 주인을 무는 개가 돼버려. 내 성질대로 안 된다. 승질나네? 그러면 주인을 무, 무는 거지. 내 성질대로 안 되네? 그 성질을 꺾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소형견이든 중형견이든 대형견이든 다 똑같아. 승질머리가 있기 때문에 저 고집, 똥꼬집, 저걸 무조건 꺾어야 돼요. 강아지 때. 강아지 때 안, 안 꺾으면 나중에 성견돼서 버릇 고치려면 그거 엄청나게 힘든 거야. 제가 금자탱자 강아지 때 싸움 말리다가 이 엄지손톱이 빠졌잖아. 구독자님들. 물려갖고 개한테 강아지한테 물렸는데 손톱이 빠져버렸어. 뭐 강아지가 문다고 안 아픈 게 아, 아닙니다. 강아지가 물었으니까 손톱이 빠진 거지, 성견이 물었으면 이 손가락이 절단돼버려요. 그러니까 손톱이 빠질 때 무조건 교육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